와, 나이스 샷! 훌륭한 샷입니다. 와.
아, 살짝, 살짝이 아닌가요? Good shot! 아, 살짝, 살짝, 살짝.
아, 빠졌다.
아, 해저드, 해저드.
해저드. 우측. 아, 요건 해저드. 네. 됐다. 더블로 막나요? <laughs>
아까 그거 아까운 거하고 요거 아까운 거하고 하나 합쳐갖고 하나 들어간 걸로 인정.
네.
어떻게?
그, 그런 룰이 있나요? <laughs> 심판님, 공정한 거 원하신다면.
아니 근데 이거 약간 좀, 좀 공정하지 않은 거야.
자, 말이오골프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마리오입니다. 자, 오늘 땅서 태교와 함께 충청도까지 또 투어를 나왔습니다. 이곳은 로얄 링스 클럽입니다. 댄서 태교 오늘 뿌시러 자, 마리오가 여기까지 꼬셔서 데리고 왔습니다. 자, 와보니까 어떻나요, 분위기가?
추워요.
추워요. 그 좀 스산하죠. 안개가 좀 앉아있어서. 제가 그때 굉장히 잘 쳤던 날도 이 날씨와 똑같았습니다.
네가 잘 쳤다고 지금 여기 데려온 거잖아요.
그렇죠.
깨려고.
어떻게든 마리오가 잘 맞는데 데리고 와가지고 태교를 좀 깨야지. 이렇게 평지로 쭉 이루어져 있고 오비가 없습니다. 일단 양쪽이 다 해저드기 때문에 무난하게 그냥 뭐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쳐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백오십 나오나요?
아니요?
<laughs> 어, 어디까지 달랠 겁니까? 왜 이렇게 갖다 대규? <laughs> 왜 이렇게 슬슬 치규? <laughs>
그렇게 쳐도 이백만 나가면 된다는 생각으로.
그렇죠. 사실 반듯하게 보내는 게 중요하죠. 자, 오늘 제작 지원은 한경에스 종합건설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 우리 회장님의 또 감사한 말씀 한마디 들어봐야죠.
하나, 둘, 셋.
아, 모두들 무사히 안전하게 라운딩 잘 하시고 열심히 최선을 다합시다. 말이오골프TV 화이팅!
아니, 꽃단장 하신다고 이렇게 늦게 나오셨는데 어느 부분이 꽃단장이죠?
아,
<laughs> 오늘 한 대표님하고 마리오랑 우리 댄서 태규군 셋이서 대결이 될 텐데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우리 마리오 제가 한번 이겨보도록.
마리오가 생각보다 잘 치네라는 말을 많이 듣거든요. 다들 마리오가 만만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생각보다 잘 치는데.
오늘 백십 돌이 한번 무서움을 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이고 무서워라.
한번 지켜봐 주십시오.
화이팅 한번 하시죠. 자, 화이팅.
화이팅!
이종 격투기 심판분이신 거 아시죠?
그렇죠.
자기 스스로에게도 그만큼 공정한지 저희가 한번 지켜봐야죠. 로드에프씨 현역 심판 과연 골프를 얼마나 잘 칠지 궁금합니다.
그렇죠.
드라이버만 이백팔십 나온다며요.
삼백이십 정도 나가는 거 알고.
삼백이십이 나간다고? <laughs> 야, 여전히 갈 때 엉덩이가 이렇게 되는 이런 느낌은 좀 있네.
내 리듬감이 좀 있죠.
어쩔 수 없이 댄서라서 약간 엉덩이가 이런 느낌이 있네. 스윙 폼 한번 보여주세요.
어, 몇 미터짜리 스윙으로?
자, 이백오십 보여주세요.
이백오십.
네.
어, 이것도 몸에 또
왜 이렇게 긴장을 하시는 거예요, 심판님?
이 정도?
이요! 지금 우측 해저드로 나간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일 번 홀 출발합니다. 우리 땅서 태규군 일 번 홀 티샷 한번 가봅시다. Nice shot! 어, 아이피 방향 한가운데 잘 갔습니다. 자, 기대됩니다. 현직 로드에프씨 심판 어떤 드라이브 샷을 보여줄 것인가. 어, 스윙 좋아요.
아,
좋아, 스윙 좋아. 자, 우측
볼!
<laughs> 해저드면 나쁘지 않습니다. 네, 우측 해저드로 들어갔습니다.
아,
아이고, 뒷땅.
괜찮습니다.
살았나요?
잘 간 편이라고 볼 수 있죠.
네, 살았어요.
오, 살아있네요. 네, 살아있어요. 와, nice shot!
Good shot인가요, 이건?
훌륭한 샷입니다. 와, 이거는 백돌이에게서 나올 수 없는 down blow shot인데요.
괜찮은 거 아닌가요?
너무 잘 친 거죠. 어, 훌륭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, 의외예요. 야, 의외야. 잘 쳐.
오, 아이언 잘 치시는데?
기가 막혀.
아, good shot.
아, 약간 빵카 쪽으로.
아, 살짝 밀렸어요. 아, 빵커인가요?
네, 들어간 것 같아요.
네.
아, 살짝 밀렸네요.
아쉽다.
살짝.
조금 급했어. 조금 급했어. 아, 한번 퍼덕. 태규 좋아. 왼쪽. Nice on! Good shot.
아, 컸어요.
컸는데 나쁘지 않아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 Nice.
네, nice on.
Nice 탈출.
와우. 보기.
어, 오케이.
더블. 더블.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 홀 한 대표님과 마리오는 동타를 기록했고 태규는 한타 앞서갑니다.
자, 이번에부터 또 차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백구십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우리 태규군 일 번 홀 보기로 산뜻하게 시작했죠. 자, 이 번 홀도 깔끔하게 가봅시다. 어, 한가운데 나이스 샷.
샷. 아,
입니다.
아, 살짝, 살짝이 아닌가요? 아, 네, 많이 밀렸나요?
우측이죠? 자, 저 여유를 언제까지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태규 이따 좀 공 안 맞아도 그렇게 산뜻하게 걸어줘야 돼. 백 개 넘어가도. <laughs> Good shot. 한가운데 반듯하다.
아, 뒷땅이지만 나쁘지 않아요.
자, 잘 갑니다.
어, 드로우 잘 먹었습니다.
네. 조금 얼리 익스텐션이 됐네요. 까비. 자, 조금 짧았습니다. 자, 두 분 다 조금씩 짧았습니다. 어프로치 한 번 더 해야 됩니다. 좀 깠는데요. 아, 지나갑니다. 까비. 자, 태규도 조금 깁니다. 까비. 오케이, 보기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금 당겨지는데요. 애매해서 마크. 당겨진다. 라인 없어 그렇게. 둘 다 마크. 아, 당겨졌네. Concede. 더블 파인가요? 자,
five on에 three 파, 양파.
트리플 파파이브.
파파이브인가요? 어.
와, 태규. 나? 아, 마리오가 보기를 기록하면서 얼추 댄서 태규군과 지금 파파이브인 줄 모르고 파포인 줄 알고 양파라고 하셨는데 트리플이 맞습니다.
five on에 three 파.
그렇죠. 그리고 왜냐면 심판분이시기 때문에 이 페어플레이 정신, 어, 알치기, 알까기 이런 건 절대 안 됩니다.
아, 그렇죠. 알치기 안 합니다. 알치기 안 합니다. 알치기 안 합니다.
네, 양심은 절대 팔지 않습니다.
양심을 팔지 않아요.
어차피 잘 쳐지지도 않습니다, 우리는. <laughs> 자, 삼백오십 미터 파포홀입니다. 우리 땅서 태규군 가봅시다.
Good shot! 아, 살짝, 살짝, 살짝. 어, 좋아요. 근데 아직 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아, 빠졌다.
아, 해저드, 해저드.
해저드.
Good shot. 아, 말리네, 말리네, 말리네. 괜찮나요?
네, 괜찮습니다.
아, 좋아.
우측. 아, 요건 해저드. 네. 천방.
슬라이스가 나나요?
지금 이 홀 만에 주눅이 확 들었어요.
아직 초반이니까 아직 괜찮아요. 아직 나 멘탈 잡고 있어요.
<laughs> 괜찮습니다.
백이십이요? 백. 어, 나이스.
땡겨줬는데 어프로치 한 번 더 해야 돼요.
음, 어, 잘했어요.
네, 갑시다. 자, 우리 한 대표님 가봅시다. 삼 연속 해저드지만 잘 막으면 됩니다. 한 대표님 서드 샷. 아, 조금 왼쪽 페이드 올라가나요? 올라간 것 같은데요? Nice on! On입니다. On. Good shot. 자, 굴렸는데 살짝 우측. 그래서 좋아. 그래서 좋아. 어, 피나이 어프로치 라인까지 다 갔어요. 어, 자, 마리오는 그린 앞에 어프로치 한 삼십 미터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붙여보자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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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컸어요.
아이, 그렇네.
지금 찍혀 맞았어.
네, 어프로치 한 번 더.
자, 올라왔습니다. Nice on! Shot.
어, 좋아.
나이스.
Nice. 아, 너무 아깝다.
아.
나 계획대로 안 풀리고 있나요?
아, 이 골프는 확실히 이게 구력이 나오네요.
<laughs> 텐션이 많이 떨어졌는데요.
아,
<laughs> 아니, 그 기배가 어디 갔습니까? <laughs> 그러네요.
저 다크서클이 좀 내려오지 않았나요?
어, 지금 피곤해 보여요 갑자기.
아, 이 드라이버가 예상외로 드라이버가 잘 맞아줘야 이게 조금 가는데. 아.
그러니까 아직 홀이 많이 남았으니까요. 자, 이제 파쓰리홀 신나게 갑시다.
잘 들어왔어. 핀발이야. 거리만? 아, 엣지에 걸치네요. 엣지. 에.
어, 좋다.
자, 어, 좋다.
Good shot. 와, draw.
아,
Nice.
어, 너무 많이 휘었네. 어우, 좋은데요, 방향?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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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빵카.
벙커네요.
하하. 기백 있게 시작을 했으나 불과 삼 월 만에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.
아, 아,
우리 로드에프씨 심판 우리 한 대표님
아, 아, 양파각인데.
양파 가기를. <laughs> 자, 되게 어프로치 좋다. 어, 나이스 어프로치. 어? 깠는데요. 어디까지 가나요? 자, 능선을 넘어갔습니다. 보라돌이 동산 넘었어요. 감사합니다. 좋다. 아, 땡겨졌어 살짝. 보기. 일단 텔레토비 동산에서 자, 잘 꺼냈습니다. 자, 오는데요. 좀 약합니다. 까비. 아, 됐다. 더블로 막나요? <laughs> 떨어질라니까 이게 안 떨어지네. 나 지금 스트로크가 너무 깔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.
좀 약간 피지에이 선수처럼 좀
어, 좋았어요. 아, 한 바퀴만 더 굴렀으면 되는데 아쉽네요. <laughs> 기백이 굉장히 드세던 한 대표님께서 말수가 적어졌어요. 네. <laughs> 자, 어느덧 오 번 홀까지 왔습니다. 우리 땅서 태규군 티샷 한번 갑시다. 어우, 나이스 샷! 한가운데 good shot!
Good shot인가요?
들어옵니다.
어, 훅으로 들어왔어요.
들어옵니다.
이거 다 보.
아, 굴러가는데요. 벙커 조심. 들어갔네요. 아, 큰일 났습니다.
망했네.
지금 힘이 들어갑니다.
아,
지금 제가 인터뷰를 계속 해보면서 아, 괜찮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점점 체력이 떨어지는 건 보여요. <laughs> 네.
전반 끝나고 윈도우 한번 갔다.
인도 갔다 온다고요? <laughs> 아, 근데 지금 평소보다 안 맞고 있는 건가요? 말씀이 없으시군요. <laughs> 자, 태교 백삼십 미터 세컨 샷.
아, 너무 당겨진다.
Good shot. 어우, draw.
어프로치.
Draw, draw.
아, 어프로치가 돼.
아이고.
아, 왜 힘이 안 먹어?
네, nice on.
아, 까비. 아, 빵카 또 들어갔네요. 우리 한 대표님 큰일 났습니다. 게임 시작 전에 기백은 어디로 갔나요? <laughs> 좀 짧다, 짧다. 자, 원퍼트.
맞나요 또?
네, 좀 컸습니다. 하지만 반대편 엣지 걸칠 것 같아요. 네. 아, 기나요?
계속 잡네.
내리막이었네. 마크. 아, 이거 보기. 나이스. 우와! 와! 아! 왜 이렇게 안 떨어지냐? 와. 야, 너무 아깝다. 까비.
아, 셌어요.
어, 이게 안 들어가? 참나. 더블.
더블.
야, 이걸로 쳐?
저 아까 그거 아까운 거하고 요거 아까운 거하고 하나 합쳐갖고 하나 들어간 걸로 인정.
네.
어떻게?
그, 그런 룰이 있나요? <laughs> 심판님, 공정한 거 원하신다면.
아니 근데 이거 약간 좀, 좀 공정하지 않은 것 같아.
<laughs> 아, 한 바퀴 더 구르게 치시면 되죠. <laughs> 이제 우기기 시작했어. <laughs> 골프는 그렇게 호락호락한 스포츠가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느끼는 순간입니다. 전반 중반 지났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나이스 샷. 드라이브는 뭐 명불허전.
Good shot.
잘 갑니다.
Good shot.
자,
아, 드로우. 아, 드로우를 주네.
구질이 더러운 구질입니다. <laughs> 아, 우측 열립니다.
아, 또
아, 답답해야죠. <laughs> 골프라는 게 이렇게 어려운 것을.
바람 때문에 흰 거 아닌가요?
바람 반대로 <laughs> 불고 있어. 오히려 덜 나갔어요.
멀, 멀거나 하나 어떻게?
<laughs> 멀리건이 어디 있습니까? <laughs> 아니, 지금 멀리건을 달라 그랬는데 로드 에프씨에서 예를 들어서 다운 당했어요.
네네.
근데 이따 정신 차리고 난 다음에 아우, 안 쓰러진 걸로 해줘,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? 기절 안 한 걸로 해줘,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요.
아, 그건 이제 생방송이라 편집이 안 되죠.
<laughs> 지금 바람이 너무 불었대.
바람 이쪽으로 이렇게 불어서 잘 나가다가.
그래서 들, 들 나간 거예요. <laughs> 언제 완전 넘어갔어.
바람이 우측에서 왼쪽으로 불고 있어요, 지금.
예.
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휘어져 나가다가 좀 덜 나간 거예요.
아, 그런 건가요?
그럼요. 자, 마리오는 드라이브 잘 왔습니다. 세컨 샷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넘어갔다. 그린 뒤로. 야, 굉장히 치명적인 장소입니다. 두 분 다 아주 재밌는 그림을 보여주시려고 저기 풀에 걸린 게 한 대표님 겁니다. 자, 태규 갑니다. 나이스! 일단 됐어. 걷어냈으면 됐어요. 좋다. 어, 이거죠. 나이스 어프로치. 라인을 왜 안 타니 근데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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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아 감사합니다.
오케이.
됐다. 야! <laughs> 쫄깃쫄깃하게.
잘 막았네요.
Nice. Concede. 무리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아버렸어요. 절대 여기 무리하지 말고 따박따박 가도 됩니다. 마리오 지금 보기 플레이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끝까지 화이팅 합시다.